네, 안녕하십니까. 2023년 3월 12일 안식일 준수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0절 말씀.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십계명의 넷째 계명에서는 일곱째 날을 하나님의 거룩한 안식일로 구별하고 이 날을 지켜야 할 개인적, 사회적 범위를 규정합니다. 주인은 물론 그 집에 속한 모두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안식일을 지켜야 합니다. 특별히 종이나 가축, 함께 머물고 있는 손님까지 언급해 가면서 주인을 위해 일하는 모두가 안식일에 쉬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원칙은 안식일 준수 재림 신도들이 주최한 주말 총회에서 진지하게 검토됐습니다. 총회는 1852년 3월 11일 오늘 아침이죠. 뉴욕 불스턴에 있는 제시 톰슨의 집에서 열렸는데요. 아마 이날 오후에 총회 참석자들이 Advent Review and Sabbath Herald 발간을 위한 수동 인쇄기 구입을 만장일치로 가결했는데, 안식일을 강조하는 정기 간행물이 안식일에 비재림 신자의 인쇄소에서 발행되지 않게 하자는 그런 논을 가지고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물론 이 타당한 우려가 율법에 대한 집착으로 변질되어서 신구약 중간기의 랍비들처럼 안식일 준수 규정을 법제화하는 구실이 될 수도 있지요. 성경의 원뜻을 무시하고 멋대로 읽으며 인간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예수님도 경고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5장 3절로 13절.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무시하고 안식일 준수의 지대한 영향력을 간과하는 경향이 무엇보다도 가장 흔히 나타나지요. 초기 재림교인처럼 오늘날 우리도 한결같은 안식일 준수를 위해 마음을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율법주의에 빠지지 않으면서도 가족과 함께 안식일을 더 훌륭하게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바벨론 포로기 이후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서 단행한 안식일 개혁이 느헤미야 13장 15절로 22절에서 있는데요. 안식일 준수를 위한 각자의 역할에 힌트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집에서든 다른 곳에서든 우리는 안식일을 시간 속에 주어진 하나님의 거룩하고 복된 성소로 구별해야 합니다. 네, 그 시간 속 안식일이란 시간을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고 계십니다. 다만 우리가 더 그 어떤 법에 얽매여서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도록 하는 지혜를 날마다 얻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또 경배를 또 드려야 되는 감사와 우리가 기쁨에 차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clears throat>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죠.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배우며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몸과 마음을 치유해 주시고 우리의 땅을 또 치유해 주심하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아침에는 또 비가 마침 개어서 이렇게 맑은 날씨를 주셨고 오늘은 또 한 시간이 뒤로 가는 날이 이제 똑같은 시간에 일어났지만 시간을 이제 한 시간 뒤로 해야 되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인간들의 그 사회상에 맞도록 시간을 바꿔버려서 우리 신체 리듬이 좀 흐트러지는 지게 되는데 마침 오늘은 이제 사람들이 쉬고 또 내일부터 직장에 한 시간 더 빨리 오히려 나가게 되므로 우리 몸이 힘들어 할 수 있겠으니까 좀 일찍 서둘러 자고 리듬을 맞춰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거하는 나라와 또 민족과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마땅히 경배하고 또 순종하고 또 하나님께 오늘 하루를 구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또 우리 지역과 교회와 학교 지도자들이 선생님들이 우리 이웃과 친척과 또 친구들 또 우리의 가장 소중한 가족들 어른부터 아이에 이르기까지 모두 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또 가르침을 받고 또 인도하심을 받아 기뻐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주고 가신 주기도문으로 이 땅에 처음 오셔서 처음 오실 때 처음 오셔서 죽음을 이겨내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부활하셔서 이제 우리의 처소를 예비하러 다시 하늘에 가셔서 우리를 일일이 조사하시면서 네, 다시 오심하고 천천만만 천사와 다시 오심하고 하신 그 복된 기별을 오늘 하루도 전하고 이번 한 주 시작하는 오늘 한 주 동안 또 함께해 주시기를 주기도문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 또 일요일 잘 쉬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또 기억하며 우리 아이들, 후손들, 자손들까지 또 그 말씀을 전해줄 수 있는 하루가 돼서 우리 하나님의 역사에 한 선으로 또 한 점으로 또 이 한 주일의 한 선으로 이 같이 이어나가기를 기도하고 May God bless all of you. 예, 감사합니다. 예, 또 봬요. 이번 주도 또 비가 온답니다. 그러니까 있는 곳에서 전부 다들 건강하시고 햇볕 나올 때마다 그때그때마다 나가서 햇볕 꼭 맞으시고 이 햇볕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공기, 신선한 공기가 중요하듯이 물이 중요하듯이 여러분들이 이제 날씨에 또 날씨에 맞춰서 해가 나올 때마다 나가서 햇빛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봬요.